이 소리 혹시 들어보셨나요? 누군가의 방 안에서 울려 퍼지는 힐링의 ASMR. 네, 바로 기계식 키보드 타건음입니다. 예전엔 그냥 조용하고 가볍게 딸깍 눌리는 키보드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키보드가 개인 취향의 아이템으로 떠올랐습니다. 심지어 어떤 소리로 치냐, 어떤 키감으로 치느냐가 하나의 개성으로 자리 잡았죠. PC 앞에서 오랫동안 일하는 사람들에게 키보드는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파트너이자 애착템입니다. 오늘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 산업이 되어버린 우리 책상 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키보드, 뭐가 이렇게 많을까? PC 키보드는 크게 멤브레인, 펜타그래프, 기계식, 무접점 키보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멤브레인은 1990년대 초 PC가 대중화될 무렵의 일반 사무용 키보드를 떠올리면 됩니다. 펜타그래프는 노트북 키보드고요. 기계식 키보드는 게이머들 사이에 사용되던 형태였다가 다양한 축의 활용으로 취향이 되어가고 있는 키보드입니다. 무접점 키보드는 러버 돔이라 불리는 실리콘 고무와 금속재 스프링이 결합된 형태로 IT 개발자용 고급형 키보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델, 브랜드, 소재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가격은 소개한 순서대로 점점 비싸집니다. 멤브레인이 가장 저렴하고 무접점 키보드가 가장 비싼 가격대인 거죠. 키보드, 왜 이렇게 소리가 다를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키보드에서 축은 스위치의 방식과 특성을 뜻합니다. 청축, 찰칵 소리와 확실한 클릭감, 타건 소리가 커서 사무실에서는 눈치가 보이지만 게임할 때는 손맛이 최고라고 불립니다. 황축, 리니어 타입으로 소리가 부드럽고 빠른 입력이 강점, 요즘 게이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축입니다. 카라멜축, 국내 브랜드가 만든 변형 스위치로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한 반발력이 특징, 이름 덕분에 MZ세대 사이에서 인기몰이 중입니다. 회축, 묵직하고 무거운 키감, 게임보다는 오타를 줄이고 싶은 묵직한 타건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어울립니다. 이렇게 같은 키보드라도 축에 따라 성격이 완전 달라지고 그 차이가 소리와 손맛으로 표현되는 거죠. 스위치라 불리는 이 축의 종류만 해도 경해축, 피치축, 치즈축, 공기축, 라임축, 눈송이축 등 수십만 가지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인기일까? 최근 생긴 팝업 스토어에 가본 적 있는 사람이라면 항상 굿즈 코너 끝에 있는 키보드를 눌러봤을 텐데요. 가전 매장부터 팝업 스토어까지 요즘 키보드가 왜 이렇게 인기인 걸까요? 첫째, 커스터마이징 문화 덕분입니다. 스위치, 키캡, 스프링, 키보드 윤활까지 직접 바꾸면서 얼리 어답터, 테크 덕후들에게는 키꾸가 대세입니다. 내 손에 맞는 키감과 내 손에 맞는 소리를 찾아가는 과정도 하이엔드 덕질이 됐습니다. 둘째, ASMR과 감성 소비. 유튜브에서 타건 영상을 검색하면 조회수만 수백만 뷰. 사람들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힐링을 느끼고 나도 저 소리 내고 싶다 라는 욕구로 이어지죠. 셋째, 재택근무와 게임 시장의 성장. 코로나 이후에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매일 쓰는 도구인 키보드가 투자할 만한 아이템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산업의 변화. 키보드 시장은 이제 단순 주변 기기가 아닙니다. 프리미엄 키보드 브랜드로 로지텍과 레오폴드, 바밀로 같은 글로벌과 국내 브랜드들이 시장을 장악했고요. 국내 커스텀 키보드 시장도 확대됐습니다. 몬스타기어와 앱코 같은 토종 브랜드가 신제품을 빠르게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시장도 활성화됐습니다. 구하기 힘든 레어 키캡과 단종 스위치가 중고 거래에서 수십만 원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한 글로벌 리서치 컨설팅 기관에서는 실제 글로벌 기계식 키보드 시장은 연평균 성장률이 5.27% 이상을 기록하고 있고 가파른 시장 규모의 확대를 예상했습니다. 특히 게이머들 사이에 촉발된 키보드 전쟁은 게이밍 의자와 더불어서 게이밍 기어 산업과 함께 꾸준히 커지고 있습니다. 타건감은 새로운 취향의 산업입니다. 키보드 트렌드는 단순히 입력 장치의 진화가 아닙니다. 음향 소비가 있고요. 사람들은 이제 음향뿐 아니라 타건 소리도 소비합니다. 그리고 개성화 소비입니다. 내 손에 맞는 키보드는 개성템처럼 자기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덕질 기반 산업입니다. 게임 덕후들 사이에서 시작된 취향이 전 세계 시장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즉, 키보드는 더 이상 사무용 도구가 아니라 나만의 취향과 정체성을 드러내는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으로 변한 거죠. 처음으로 돌아가 다시 질문해볼까요? 키보드 소리는 왜 다를까요? 그건 단순히 스위치의 차이가 아니라 사람들의 취향과 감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똑같이 타자를 치지만 누군가는 청축의 찰칵을, 누군가는 황축의 부드러움을, 또 누군가는 카라멜축의 쫀득함을 사랑합니다. 소리 하나에도 취향이 갈리고 그 취향이 하나의 산업을 만든다는 것. 여러분은 어떤 키보드 소리를 들으면서 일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어떤 키감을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